네, 약 상암마을에서 1시간 37분 걸렸습니다. 상단부에는 눈이 좀 남아있고, 며칠 전에는 운문산 꼭대기에는
운문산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사레기가 내렸나 봅니다.
현재 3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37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눈사레기. 그래 눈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기온은 좀 떨어져 있고, 여기 석골사 이쪽에서 올라오는 코스가 좋다는데 언제 석골사에서 한번 올라오는 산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운문산 정상 지금 시간 11시 12시, 11시 29분 완료하고 내려가서 아랫재 정도나 적당한 곳에서 김밥을 한 줄 먹고
우리는 석골사에서
다시 가지산으로 일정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능선을 따라서 저 왼쪽 소선봉이 영남 알프스 최고봉 가지산인 듯 합니다. 가지산에서
너무 오래 있으면 까마귀 밥 된다니까 빨리 내려가야 된다.
성남터널 울산 쪽으로 하산해서 오늘은 대중교통, 버스는 있으면 버스, 택시 타고 귀가하는 코스로 삼고자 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고, 기온이 낮지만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영남 알프스 가지산 운문령 저기 천왕산 케이블카 잘 보이진 않네요. 탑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내려져서 천왕산, 재약산, 저기 멀리 뒤로 보이는 게 신불산인 듯 합니다. 엊그저께 트레일러너 목사님이 저기 저 멀리 보이는 문수산이라고 합니다. 높은 데 올라오니까 영남 알프스 여기가 서측 예, 운문령 산에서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밀양 얼음골 제가 아침에 올라온 마을이고 저쪽이 석골사 방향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